자, 네, 시청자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올해 대상이 어떤 연기 대상에서 어떤 그 작품의 배우가 이 대상을 받을 것 같나요? 올해의 드라마는 이제 착한 인기를 끌었던 그런 작품들이 많은데, 이제 두 지상파 중에서 이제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제 SBS가 최고로 이제 잘 만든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SBS 연기 대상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작품에 어떤 그 배우가 이제 상을 받을 것 같나요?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2년 전에도 그 모범택시와 악귀라는 그런 작품이 이제 두 주연 배우죠. 이재훈 씨하고 김태리 씨가 공동으로 대상을 수상을 했는데, 이제 저희가 작년에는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이제 올해의 연기 대상에서는 어떤 작품에 어떤 그 배우가 대상을 받게 될지 벌써부터 많이 기대가 됩니다. 자, 잠시만. 네, 이제 그 작년에는 굿파트너에서 한유리 역할에 맞나요? 한유리 역할에 차은경 역할에 장나라 씨가 굿파트너라는 작품을 통해서 이제 대상을 받게 됐는데, 요번에 치러지는 이제 연기 대상에서는 이제 대상 후보가 고현정 씨, 그리고 한지민 씨, 그리고 윤계상 씨, 이제훈 씨, 그리고 이제 보물섬의 마지막으로 박형식 씨가 이렇게 셋, 둘, 다섯 명, 이렇게 다섯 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다섯 명의 연기 대상 후보 중에 이제 사마귀와 그리고 나의 완벽한 비서, 그리고 트라이 우리는 기적이 된다, 그리고 모범택시 시즌3, 그리고 보물섬, 이렇게 다섯 개의 작품과 다섯 명의 배우들 중에 누가 대상을 거머쥘까요? 이제 그 정보를 어디서 볼 수 있느냐? 2025년 연말이죠. 2025년 11월 31일 1일 날 마지막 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025년 11월 31일 오후 8시 50분, 그리고 신동엽, 채원빈, 허남준 씨가 진행을 맡았습니다. 과연 올해의 연기 대상의 영예는 누구에게 안기게 될지 많은 기대와 많은 관심, 그리고 행복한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연기 대상은 끝까지 모르는 겁니다. 자, 그 내용이 궁금하다면 2025년 2025 SBS 연기 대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